네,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디젤 발전기 에스만입니다. 최대 출력이 팔 점 오 킬로와트인데요. 십 킬로와트 발전기라고 봐야 됩니다. 어, 이거는 디젤 엔진, 쌍기통 엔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발전기와 달리 디젤은 그 노즐 방식이고 인젝션이기 때문에 이 엔진에 대해서는 고장이 좀 덜하고 관리가 쉽습니다. 그 다음에 디젤이라는 연료를 쓰기 때문에 경비도 절감되죠. 하지만 이 디젤 엔진의 장, 단점은 소음이 크, 크고, 어, 휘발유 가솔린 발전기보다는 소음이 더 무겁습니다. 어, 크고 그래서 이제 좀 그렇죠. 어, 예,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연료비가 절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음과 상관없는 장소에서는 디젤 발전기가 훨씬 유리합니다. 어, 엔진도 이제 장기간 사용해도 크게 이제 뭐 가솔린 엔진처럼 시동이 안 걸린다거나 그런 면은 없고요. 이 엔, 이, 이 디젤 발전기는 먼저 그 디젤 엔진 오일을 이쪽에 채우셔야 됩니다. 디젤 엔진 오일을 지금 저희가 완충시켜 놓은 상태고요. 지금 이 완충을 해놨습니다. 이쪽에 이제 엔진 오일을 이 깔때기를 이용해서 넣으시면 좀 편리합니다. 디젤 엔진 오일을 넣으시고 이걸 이제 완전히 잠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디젤은 이쪽에 넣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리모컨 타입의 발전기라서 리모컨으로 시동이 가능합니다. 이 먼 거리에서도 시동이 걸립니다. 이 잭은, 어, 이백이십 잭은 잭인데요. 이쪽에 이제 그 콘센트를 매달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이, 여기에 이 폴에 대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고 여기에 이제 콘센트를 매달아서 일반 플러그를 사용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 잭은 이제 그 물이나 그런 거에 방수가 되기 때문에 좋은 점이 또 있습니다. 바로 직접 연결해서 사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연료는 디젤이고요. 이쪽에 이제 디젤 연료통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연료가 얼마만큼 들어갔는지 이 연료 게이지가 있습니다. 이제 연료를 넣고 나면은 이제 시동이 걸 준비가 끝난 겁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연료 필터가 있고요. 에어클리너입니다. 에어클리너. 에어클리너도 가끔 이제 교환해 주셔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어, 이제 디지털 메타가 나오기 때문에 디지털 메타에서 이제 보이시면 되겠습니다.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디젤 엔진이라 약간의 매연, 초기 시동에 매연이 나오고요. 어, 좀 걸어 놓으면은 매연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 디지털 메타에 이백이십이나 이런 게 다 나오죠. 육십 헤르츠 뭐 이런 식으로 다 나옵니다. 이, 이 스위치 자체는 세팅이기 때문에 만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고요. 리모컨은 여기에 보면 뭐 디씨도 사용할 수 있고요. 디씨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 디씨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죠. 어, 접지를 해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접지를 땅에다가 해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이게 이제 그 리모컨인데요. 리모컨에 보면 on off가 있습니다. on을 하시면 이 리모컨으로 시동을 걸 때도 항상 일 단을 넣어 놓는 게 좋습니다. 일 단을 넣어놔야 충전도 되고 다 되기 때문에요. 항상 키는 빼놓으셔야 됩니다. 빼놓으셔야 이 방전의 위험이 없습니다. 이 배터리가 방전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빼놓으셔야 되고요. 특별히 관리사항은 엔진오일이나 엔진오일을 항상 점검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에어클리너나 그 다음에 이제 연료 이런 걸 항상 점검, 배터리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이 디젤 엔진 중에서 이제 오픈형인데요. 오픈형이라 이제 바퀴가 달렸고요. 이동 밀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이동하는 건 쉽습니다. 하지만 이 무게 자체는 무겁기 때문에 이 사람이 들, 들고 이렇게 두 사람이 들기도 어려운 무게이기 때문에요. 이 네 군데에 링크를 잡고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멀리 이동을 할 때는. 뭐 평평한 바닥을 이동할 때는 그냥 끌고 가면 되겠죠. 이상으로 디젤 발전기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